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전기속성 속사 프레임 파동소총인 대영혼 칙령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크로타의 최후 레이드에서만 얻을 수 있고, 두 번째 다리 전투와 세 번째 이르유트 전투를 완료했을 때 확률적으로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뭐 그걸 한번 얻으면은 주에 한번 열 수 있는 보너스 상자나 뭐 나중에 그 도전을 통해서 획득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두 번째 전투랑 세 번째 전투 완료 시 나온다는 것만 잊지 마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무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느냐, 특징이 그냥 좋습니다. 어, 제가 속사 프레임을 좀 좋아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PVE, PVP 통틀어서 여기 있는 특성들이 전부 다 좋아요. 진짜 죄다 좋아. 그래가지고 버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PVP, 피브이에 무조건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원하시는 분들, 파동소총을 좋아하시고 속사 프레임 파동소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만들어서 쓰시기 바랍니다. 일단 PVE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맨 앞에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 화살촉 브레이크를 쓰시기 바랍니다. 다른 거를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화살촉 브레이크 말고 다른 거는 딱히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른 걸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이게 반동 방향이 적기도 하고, 그래서 조작성과 함께 반동 방향도 같이 올리도록 하는 게 좋을 겁니다. 반동 방향이 높았으면은 요것도 안 할 텐데, 어, 다른 거가 뭐 딱히 챙겨줄 것도 없기 때문에 반동 방향 올리는 게 낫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자, 뒤에서 전 볼트샷 사용했기 때문에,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볼트샷을 사용한다면 나팔이나 경량탄창 두 개를 한 두 개 중에 하나를 해주면 되는데, 저는 경량이 좀 괜찮긴 하거든요, 사거리 때문에. 근데 나팔 탄창이 재장전 속도 측면에서 훨씬 좋다. 근데 난 볼트샷 사용 안 할 거라면 부가탄창이나 뭐 여기 이제 사거리를 올려주고 안정성 올려주는 도탄 탄약이나 뭐 요런 거 철갑탄 같은 거를 사용해 봐도 상관없겠다. 뭐 경량탄창을 써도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 나팔 탄창을 추천하고, 볼트샷 쓸 경우에, 다른 거를 쓸 경우에는 탄창 올려주는 거나 경량, 철갑탄, 도탄탄 요렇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그리고 걸작은 재장전이요. 재장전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 재장전이 느려가지고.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아, 좋은 특성이 너무 많, 많습니다. 그러나 폭파 전문가가 보이네요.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폭파 전문가가 하고 근접전 전문가는 세 번째 열에 붙으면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능력치 수치로 인해서 그 수류탄을 돌리거나 다른 거를 돌리거나 할 때 그걸로도 훨씬 빨리 올라요. 진짜 얼마 안 걸려서 꽉 차는데 폭파 전문가 있으면 더 빨리 찹니다. 수류탄은 계속 던질 수가 있어요. 이거 네 번째 붙은 거는 별로 추천하지 않는데 세 번째 붙은 거는 무조건 넣으라고 추천해 드립니다. 어, 재장전에 손해를 보, 보고라도 그냥 고르시면 돼요.
다른 데서 재장전 챙기면 되지. 뭐 물론 그 올리는 거가 재장전 특성이 있는 게 훨씬 좋지만 폭파 전문가 있으면 그런 걸 다 제거하더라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폭파 전문가를 무조건 추천해 드리고요. 만약에 난 폭파 전문가 필요 없어 하면은 접근 회피, 광휘작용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너무 좋아요. 써보니까. 그 다음에 영속적 움직임까지 고려해 볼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트샷 쓴다 했죠. 볼트샷 무조건 기본으로 쓰시고, 만약에 안 쓴다면 무례한 아드레날린 중독자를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검의 논리 쓰시면 됩니다. 검의 논리 너무 좋습니다. 왜냐면 이게 뭐냐면 봐봐요. 자, 잡졸 죽였을 때 일 스택이 발동해요. 십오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나 엘리트 몹을 잡았을 때 이십오 퍼센트 바로 이 스택이 발동하고, 피브이피에서는 이십 퍼센트가 발동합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미니보스, 그 다음에 뭐 궁극기를 쓴 플레이어 같은데, 그지? 요거 잡으면 삼 스택으로 올라가고 그 삼십오 퍼센트가 되어 있고, 자, 사 번은 보스인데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근데 용사가 보스급인가? 미니보스급인가? 아무튼 뭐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그 무기로 제일 높은 거를 등급을 잡았을 때 그 데미지 증가량과 초과 유-, 저거 되고, 그 다음에 다음에 유지시키는 거는 보스를 계속 잡아서 유지시키는 게 아니라 만약에 보스를 잡아서 사 스택이 발동됐다면 잡몹을 잡는 것만 해도 이렇게 계속 연장이 됩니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피브이에서 상당히 좋죠. 그냥 미니 보-, 그냥 미니 보스가 아니고 짭쫄만 잡아도 십오 퍼센트가 바로 올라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매우 좋다고 볼 수 있어. 그래서 요거 활용하시면 됩니다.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무례한 아드레날린 중독자, 검의 논리, 그냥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 화살촉 브레이크는 어떤 걸 특성을 하더라도 그냥 해주시고, 두 번째 이제 예, 볼트샷을 갈 경우에 나팔탄창을 해주시는 거 좋습니다. 조금이라도 빠르면 좋으니까. 만약에 볼트샷 안 쓸 경우에는 경량, 어, 도탄, 철갑, 그 다음에 부가탄창 요렇게만 신경 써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는 폭파 전문가를 무조건 고르시고, 만약에 폭파 전문가를 안 쓸 경우에는 광휘작용이나 영속적 움직임, 그 다음에 접근 회피 세 가지 중 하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까 폭파 전문가의 볼트샷 무조건 쓰시라 그랬죠. 만약에 볼트샷을 안 쓸 경우에는 무례한 아드레날린 중독자, 검의 논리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걸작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재장전 그냥 가시면 돼요. 자, 이걸로 끝. 그 다음에 피브이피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속사 프레임이라 사거리를 챙겨줘도 다른 무기보다 중거리 무기들, 뭐 핸드 캐논, 자동소총, 파동소총, 다른 프레임, 사거리 높은 무기들의 사거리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기본적으로 마이너스 깔고 들어가시면 돼요. 그렇지만 어쨌든 그 반동방향이 작기 때문에 잘 맞추기 위해서 화살촉 브레이크를 쓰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그냥 찍어놓고 갈게요. 자, 여기서 조금 설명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조작성도 진짜 똥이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만약에 내가 이제 조작성을 사용해보고 어, 너무 조작성이 낮아가지고 불편하다 하면 여기까지 조작성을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거리가 똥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이제 골라야 되는 거야. 총열이랑 걸작은 여러분들이 조작성이랑 사거리 둘 중에 하나를 저울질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쉬운 거를 딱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화살촉 브레이크는 반동 방향까지 올려주니까 요거를 추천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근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돼. 요거는 그냥 가져가시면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 다음에 이제 걸작 쪽은 조작성이나 사거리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게 올라가는 수치가 꽤 높아요. 봐봐. 어, 높아요. 이게 계산이 제대로 된 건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제대로 된 거라고 생각하면 꽤 높기 때문에 요걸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저는 도슨탄약을 찍었죠. 그렇지만 뭐 여러분들은 이제 대구경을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만 에, 들어가시면 될 듯 보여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그냥 접근 회피를 딱 깔고 들어가시면 좋고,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전부 피브이피에서 나쁘지 않은 특성들이야. 앙코르도 당연히 좋고요. 그 다음 뭐, 아, 와상정류는 좀 애매할 수 있겠어. 요거 빼고, 요거 빼고, <laughs> 어, 요거 빼고, 그, 이, 이거는 필요가 없죠. 왜냐면 재장전 속도는 아무런 필요가 없어요. 막 혼자서 막 개생쇼를 뜨는 초고수가 아닌 이상, 어, 이거는 좀 필요가 없어요. 와상정류 빼고 나머지는 다 괜찮다고 보시면 돼. 요거는 여러분들이 여하에 따라서 선택 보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같은 경우, 자, 너무 간단합니다. 자, 데미지 증가 특성으로는 머리 추적기 아니면 검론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 게 좋아요. 물론 여기에 아드레날린이 무제한으로 있지만은 두 개 다 이제 좀 빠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 고지대에 내가 피브이이에서 했나? 고지대 같은 경우에는 피브이피에서 십 퍼센트라 이거는 더 매력적이지 않은데, 그 고지대가 피브이이 같은 경우에는 사람 키 하나만큼 차이가 나면, 그러니까 플레이어 키 하나만큼 차이가 나면 발동하는 걸로 제가 테스트는 했어요. 어, 피브이에서는 근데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좀 사용해 볼 만하지만 이건 피브이피에서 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건 빼시면 됩니다. 아예. 아, 기본적으로 높은 데서 사격을 하실 거면 이것도 좋을 거예요. 왜냐면 그런 지형이 꽤 있죠, 피브이피 맵 중에. 그러니까 고려해 볼 만도 해. 근데 그러니까 머리 추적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좀 이제, 음, 제가 생각 없이 쓸 경우에 좋은 특성이고, 자, 검의 논리가 중요합니다. 플레이어 킬링 할 때 이 스택이 바로 발동해요. 이 스택이 발동하는데 이거 피브이피에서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십 퍼센트면은 살성탄창이 이십오 퍼센트잖아. 이십 퍼센트 발동하면 어찌됐든 탄 한 발은 덜 박아줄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사람을 잡아야 되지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게다가 이게 칠 점 오 초죠. 칠 점 오 초. 피브이피에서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어, 다른 영상들을 보니까, 어, 딱 육, 딱 표시대로 죽자마자 육이면은 칠 초입니다. 칠 초. 그럼 칠 점 오 초가 그대로 적용되는 거야. 칠 점 오 초 동안 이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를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중수 정도 수준이 되면 이건 엄청 혜택을 받는 특성이 됩니다. 어, 그리고 내가 먼저 때려 죽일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머리 추적기는 뭐 그냥 막 써도 좋은 거니까 두 개 중에 하나를 데미지 증가 특성이면 고르셔도 되고, 만약에 util 특성을 원한다면 이동 표적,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util 특성 자체가 이거밖에 없어요. 이거를 고르시면 돼요. 머추, 검논 둘 중에 하나, 데미지 증가 특성이면 그냥 util 특성이면 이동 표적, 이렇게 가시면 돼요. 어떤 게 좋은지는 여러분들이 판단하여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은 요거 세 개네. 나머지는 고려, 고려를 해볼 수도 있다 정도고, 볼트샷은 필요 없고요. 요렇게 세 개 정도 고려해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이거는 기본적으로 너무 좋아가지고 저도 이제 제작을 하게 되면 바로 사용을 할 겁니다. 저는 이제 피브이피에서는 잘 안 쓰고 피브이에서 쓰지만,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크로타 레이드를 간다면, 근데 크로타 레이드 자체에서 좋은 무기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요것도 강력 추천할 수 있고 다른 것도 강력 추천할 수 있다. 어차피 좀 이따가 영상이 더 올라올 거니까요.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